아니, 오늘 날씨 왜 이래요?
와, 날씨 미쳤다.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근데 여기 날씨 좋은 이곳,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바로 대전입니다.
아, 대전에 저희가 뭐 하러 왔나요?
아, 뭘 왔지?
빵 먹으러 왔나요?
아니, 아니지.
아, 저는 빵 먹으러 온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은데, 배가?
<laughs> 네. 아, 이번에 우리 민주평통에서 새로운 우리 청소년들을 위한 새로운 교육 사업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맞아요.
이름하여 2024 찾아가는 통일퀴즈 원정대.
이야.
거기에 제가 MC를 맡았잖아요.
좋아요.
왜 나오셨죠?
저도 MC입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이성.
개그맨 이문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대전에서도 그 유명한 학교, 어느 학교 왔습니까?
대전 서일여자고등학교입니다.
서일여자고등학교의 임종철 교감 선생님 모셨습니다. 오! 자, 그렇다면 우리 학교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일여자고등학교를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본교는 대전 서부에 위치한 명문 사립여자고등학교로서 1988년 개교 이래 12,000명의 인재를 배출하였으며 현재는 479명의 학생들이 학생 각자의 꿈을 실현시키기 위해 열정적으로 도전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서일여자고등학교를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일여자고등학교 학생들 화이팅!
화이팅! 빨리 퀴즈 풀러 가죠, 가죠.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왜?
우리가 그냥 가면 안 되고 이분은 꼭 만나고 가야 돼요.
아, 큰일 날 뻔했다. 우리 <laughs> MC 한 번만에 끝날 뻔했네요. 청소년 통일 교육에 정말 힘쓰고 애쓰시는 분입니다. 바로 민주평통 대전 서구 협의회 협의회장님 모셔보겠습니다. 소개와 함께 인사 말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민주평통 대전 서구협의회 이창종 회장입니다. 오늘 서일여고에서 퀴즈 원정대 이렇게 또 행사 준비해 주시고 학생들이 많은 실력 발휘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민주평통은 그동안 청소년 리더십 캠프, 찾아가는 통일공간 문화 토크 콘서트 이런 것들을 저희가 해왔었는데 오늘 퀴즈 원정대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고 여러분들의 인격 형성에 도움이 되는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친구들한테 응원을 한번 불어넣어 주시죠. 화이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서일여고 화이팅!
화이팅! 자, 빨리 문제 풀러 가죠. 네, 빨리 빨리 빨리. 회장님 나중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가죠.
15대 학생회장 장혜나입니다.
부회장 정아현입니다.
서일여자고등학교에서 큰 행사를 와주셨는데요. 이번 활동이 저희 학교에서의 즐거운 추억으로 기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고 진짜 자랑이 뭐예요? 진짜 자랑.
학생들이 밝고 네,
그렇죠.
네.
친절하고 인성을 갖추고 있고.
아, 맞습니다.
네.
와, 부회장 역할 확실히 하네요. 회장 얘기할 때마다 <laughs> 그쵸?
와.
맞습니다. 와, 퀴즈 원정대 왔는데 우리 친구들 잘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전 믿습니다.
회장과 부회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마워요. 네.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텐데요. 2024 찾아가는
통일 퀴즈 원정대!
퀴즈 원정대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겁니다.
네.
자, 그러면 첫 번째 돌발 퀴즈부터 가볼까요?
그죠? 바로요? 바로 가?
네, 돌발 퀴즈 한번 바로 가볼까요? 이야, 오, 야, 어떤 친구 벌써 아이패드로 이게 탭을 이용해서 네, 상품권 내 거라고 이렇게.
상품권 내 거.
오, 야,
상품권은 저희 겁니다. 네, 아직은. 네. 좋아요. 네, 돌발 퀴즈 첫 번째 문제입니다. 1번. 아래의 내용이 맞으면 O, 틀리면 X를 말해주시면 됩니다. 남북한은 선수 선발과 훈련 과정을 거쳐 최초의 단일팀을 구성하고 1991년 4월 24일에서 5월 6일에 일본 지바에서 개최된 세계 탁구 선수권 대회에 출전하였으며 여기에서 단일팀이 여자 단체전 우승을 차지하였다. 맞으면 O, 틀리면 X.
네, 50대 50의 확률이에요. 네, 네, 동그라미를 표현해줬습니다.
야, 이거 많이 어려운데.
확실해요?
바꿀 기회 드리겠습니다.
이거 틀리면 창피할 수도 있어요. 지금 유튜브로 약 60만이 보고 있어요.
<laughs>
네, 평생 소장입니다. 이거 틀리면 안 바꿔요? 괜찮아요?
오!
오, 정답은 맞습니까?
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네. 첫 번째 팀을 한번 모셔봤는데요. 자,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서일여고 2학년 2반 반장하고 있는 양도영입니다.
이야.
안녕하세요. 서일여고 2학년 1반 이지윤입니다.
네, 아, 공부 많이 했어요?
네.
열심히 했습니다.
그럼 오늘 퀴즈왕 가능하십니까?
노력해보겠습니다.
야, 좋아요.
먼저 상품권을 저희가 줄 거예요.
네.
상품권을 3장씩 줄 건데 한 문제를 틀리게 되면 저희한테 반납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 이제 마지막 퀴즈왕에 도전할 수 있는 3단계인데요.
네.
북한은 2010년 3월 26일 천안함 폭침에 이어 11월 23일 우리 영토인 가로에 대한 포격 도발을 감행하였다. 북한은 가로 내의 군대뿐 아니라 민가를 구별하지 않고 무차별적으로 170여 발의 포격을 자행하였고 우리 군은 이에 K9 자주포로 즉각 대응 사격을 실시했다.
네.
요 가로 안에 들어갈 지명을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지명이 어딘지를 저희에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알 것 같아요.
아, 알 것 같으면 자, 우리 친구도 뭐 어디에서 저런 일이 벌어졌을 것 같은지 한 군데 찍어보세요.
와, 자, 그러면 정답 얘기해 주세요.
오케이.
자, 뭐라고 얘기했어요?
자, 이 친구가 조용하게 서울.
아, 이야.
<laughs> 서울이라고 얘기해 줬습니다.
자, 우리 옆에 있는 친구는 연평도라고 얘기했습니다.
연평도.
자, 그렇다면 정답은 연평도 정답입니다.
정답은? 야!
벌써 첫 번째 단계에서 정말 우리 명문학교 맞네요. 퀴즈왕이 선정되었습니다. 벌써. 와.
이야, 1대 기장 나왔고요.
두 번째 참가해준 친구는 누군지 네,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2학년 3반 최혜민입니다.
저는 2학년 3반 박서연입니다.
아, 자신 있어요?
네.
마이크 들고. 네.
아니요.
네.
아니, 한 명은 아니요, 한 명은 네라고 얘기했습니다.
아니요. 조직의 명칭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도단위에는 독판을 설치하고 부에는 부장, 군에는 군감, 면에는 면감을 두어 각각 관내 행정사무를 관리하며 소속 관리를 지휘, 감독하게 함. 정보 수립 및 독립운동 자금 모집, 전달 수행하였다. 어떻게 힌트백을 사용하시겠습니까? 두 분 다?
이미 첫 번째 여기 한 줄 읽을 때부터 아, 백 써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죠.
<laughs> 자, 잘 섞어서 뽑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둘 다 똑같아요.
뭐야 이 친구들!
초성이 또 와.
둘 다 초성 힌트가 나왔어요. 자, 초성은 이응, 디귿, 지읒.
아,
어?
알았다고 했어요. 너 들어옵니다.
이야.
운동부요? 정답은 뭐라고 했습니까?
정답은 우리 친구 운통조라고 했는데요. 정답은 연통제였습니다.
연통제였습니다. 연통제. 네, 연통제.
연통제.
수고한 친구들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고맙습니다.
Clap your hands 너도 나와 같다면 clap your hands now. 의구심 따위.
세 번째 라운드 친구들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2학년 4반 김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2학년 5반 반장 김경린입니다.
야, 우리 친구들 반장은 무조건 얘기를 하는구나.
아니, 서일여고에서 반장은 도대체 어떤 존재예요? 항상 얘기할 때마다 자기 얘기를 꼭 해야 되는 거예요? 밖에 나갈 때도 아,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반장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집에 들어갈 때도 띵동, 아, 반장 집에 들어왔습니다.
예, 2학년 부장 맡고 있는 국어과 담당 김헌식입니다.
선생님 인기 비결이 뭐예요?
잘생기지 않았나요?
<laughs> 와, 대박이다, 선생님.
비교해 보겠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에게 또 힘을 불어주기 위해서 문제 주세요.
1972년 남북은 7.4 남북 공동성명을 통해 자주, 평화, 민족 대단결의 통일 원칙에 합의하였다. 맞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X를 쓰세요.
힌트 잠깐만 주시죠. 뭐 또 이상한 거 하지 마시고요. 네.
<laughs> 얘들아 사랑한다고 했어요. 사랑한다고.
이 인기 비결을 뭐 이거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아, 우리 현식쌤.
선생님이 정말. 자, 정답 얘기해 주세요.
아, 네.
자, 이 친구는 O를 얘기했습니다.
O입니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네. 아, 근데 선생님이 저렇게 재밌게 해주시니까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 너무 재밌죠?
그러니까
아, 그만큼 우리 친구들이 또 선생님을 많이 사랑하는 것 같습니다.
책을 손에서 놓지 않았어요.
4라운드입니다. 자기소개해 주세요.
2학년 5반 서주아입니다.
2학년 6반 최민서입니다.
공부 얼마나 했어요?
열심히 <laughs> 했습니다.
열심히 했어요. 우리 친구는요?
저는 기본 상식으로 풀기 위해 안 했어요.
이야. 이렇게 되면 상식이 없는 사람이 돼버려요. <laughs> 이걸 맞추면 좋은데 못 맞추면은 굉장해집니다. 지금 10월 9일 노르웨이 노벨위원회는 세계 식량계획은 기아와 땡땡을 책임지는 가장 큰 인도 주관 기관이다. 세계 식량계획은 굶주림과 전쟁과 갈등 무기로 활용하는 것을 막음으로써 분쟁 지역에서 평화의 조건을 창출하였다. 면서 코로나19 백신이 나오기 전 혼란에 대응하는 최고의 백신은 식량이라고 선정 이유를 밝혔다. 가로에 들어갈 용어는 무엇입니까?
힌트?
친구도 힌트?
과연 뭐가 나올지. 이 친구는 제작진에게 나만 힌트 받기.
이 친구는 이구동성입니다.
제작진에게 힌트 받기.
한
하나, 둘, 셋! 한 번 더.
번 더.
하나, 둘, 셋! 아, 뭔가 하나 들리긴 들렸는데.
뭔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마지막.
<laughs> 하나, 둘, 셋! 얘기해 주세요.
식량 안보라고 얘기했어요.
우리 친구는 식량 보존이라고 얘기하셨어요.
정답은 뭡니까?
식량 안보였습니다. 퀴즈왕이 나왔나요?
그렇죠. 또 탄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자, 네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2학년 부반장이자 우리 뮤지션 보컬 정은채입니다.
오.
2학년 6반 최혜영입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 은채와 함께 반장 하고 있는 김하영이자 학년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어이구, 이거 학년장까지 나왔네 이거.
안전보장이사회, 경제사회이사회와 함께 유엔에서 인권의 보호 및 증진을 위해 만든 전문 인권 기구의 명칭은 무엇일까요? 바로 그냥 찬스.
야, 한 명도 안 쓴 친구가 없네. 하나씩 뽑아주시고.
이게 1번, 3번이 문제가 이게 쉽지는 않아요.
3번은 조금 어렵습니다.
네. 열어보세요. 자,
드디어 첫 번째 꽝이 나왔어요.
검색 찬스 20초고요. 저긴 전화 찬스예요. 지금 전화해서 물어볼 사람이 있어요?
저기 사회 선생님이 최고의 사회 선생님이시기 때문에 믿습니다.
최고의 사회 선생님이기 때문에.
네.
검색 찬스가 나왔고 전화 찬스가 나왔으니까 선생님이 20초 동안 검색하고 얘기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반장이 뭐라 얘기했냐면 우리 학교의 최고의 이거를 또 붙였기 때문에 선생님 잠깐 모시겠습니다.
그럼 사회 선생님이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일여고에서 한국지리랑 통합사회 맡고 있는 박준영이라고 합니다.
선생님 우리 친구들한테 힌트를 잠깐 줄 수 있을까요?
검색을 해봤는데요. 유엔 인권 이사회라고 검색이 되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이게 맞는지는 정확히는 잘 모르겠습니다.
검색을 했는지 맞는 건 모르겠다고 얘기하시고
예. 검색어를 정확히 제가 뒤에서 제가 눈이 안 좋아서 정확히 안 보여서 검색어가 <laughs> 제대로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제 갑자기 눈이 안 좋다는 얘기하시는 거예요. 네. 유엔 인권 이사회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힌트가 될지 아니면 우리 친구들이 정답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선생님의 얘기를 믿을지 아니면 우리 친구들
힌트를 듣고 유엔 인권이사회.
네. 네.
네. 선생님을 못 믿는 친구가 하나 나왔어요.
네. 아 진짜요?
<laughs> 왜?
뭐래요?
세계인권위원회?
반장하고 부반장은 선생님의 정답을 똑같이 얘기하고 사회 선생님 다른 분이세요? 아 같은 분이세요?
왜 근데 정답을 그렇게 얘기했죠? 마이크 들고 얘기해 보세요.
재미를 위해 제가 한번 틀려봤습니다.
아 정답은 선생님 그 짧은 시간에 검색 대박이시네요.
네?
인권이사의 정답입니다.
항상 저희 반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저희 담임 선생님 조복기 선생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어디 계세요? 아, 저기 계세요?
다시 한번 우리 친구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축하합니다. 우리 친구들.
자, 저희가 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했죠, 했죠?
네, 바로 나에게 통일이란 이렇게 해서 한 줄 통일 생각 이벤트를 저희가 부탁을 드렸는데요.
네네.
요거를 적어서 우리 친구들이 본인의 생각을 적어서 우체통에 넣어주면 저희가 이제 뽑아서 선물을 드리는 건데, 네, 한 줄 통일 생각, 나에게 통일이란.
나에게 통일이란 새학기이다. 처음에는 어렵고 적응하기 힘들지만 점점 맞춰나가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이야, 대박.
오, 감동이네요.
아, 통일이란?
서로 반대 방향을 가다가 한 방향으로 가는 것이다.
그렇죠.
서로 반대 방향을 가다 예, 잘못했다.
반대로 가다가 다시 이렇게 가는 거야.
야, 이쪽 맛집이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이거지.
예, 이렇게.
길을 잘못 들었다 이거지.
자, 축하합니다. 다음은 나에게 통일이란?
나에게 통일이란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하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오, 야, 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원정대 우리가 떠나봤는데요. 네, 어땠어요?
아, 너무 즐거웠어요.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와, 저는 여기 친구들 막 기억에 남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 막 상식적인 친구, 예, 그리고 막 아까 귤 까먹는 친구, 그리고 저는 반장 다녀오겠습니다.
반장들이 특히나 많았어요. 또
예, 반장. 그리고 아까 사회 선생님.
사회 선생님 그리고 또 선생님 또 있어요. 국어 선생님 있었잖아요.
아, 그러게요.
우리 헌식쌤 대박이었는데.
네. 아, 인기 너무 많으세요.
맞아요.
네, 진짜 여기는 뭐 그냥 모두가 다 사랑받기 위한 분들인 것 같은데요.
네.
자, 이렇게 멋진 프로그램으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통일에 대해서 한 번만 더 생각하고 조금만 더 우리가 관심을 갖는다면 더욱더 멋진 결과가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저희는 이제 다음 원정대, 다음 곳을 한번 떠나보겠는데요. 과연 여기보다 더 좋은 곳을 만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첫 번째인 만큼 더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다음에 또 만날까요, 우리가?
또 올까요?
안 돼요, 안 돼요. 수업 시간 뺏으면 안 돼요. 혼나요. 네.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그러면 다른 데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개그맨 이성 원정대는 떠납니다.
임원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et's go!